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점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지난 19일부터 22일까지 사흘 동안 점동은 진국이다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에 따라 점동면은 결식이 우려되는 저소득 취약계층에 영양국을 직접 배부했습니다. 점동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과 점동면 새마을 부녀회는 천우한우에서 사골을 후원받아 소머리 사골국을 끓여 저소득 취약계층 121가구에 전달했습니다. 점동은 진국이다는 쌀쌀해진 날씨에 뜨끈한 영양국으로 따뜻한 마음의 정을 전달하며 신체적 영양 공급과 더불어 정신적 안부 확인 및 건강체크 모니터링까지 실천하는 적극적인 대민 복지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점동면은 앞으로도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를 통한 적극적인 민관 협업으로 지역복지 네트워크 강화 및 나눔 봉사 확산에 힘쓰고 저소득 위기가구 취약계층들의 복지 체감도를 높이는 복지망을 구축할 수 있도록 더욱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수아입니다.